이번 강좌의 제목은 니까야 강독을 위한 기초 빨리어입니다. 예. 저희가 공부 이번 13주 동안 수업에서 쓸 책입니다. 빨리어의 기초와 실천이라는 책이고요. 이미 안내해드린 대로 이 책은 릴리 실바라는 스리랑카의 유명한 불교학자죠. 이분이 쓰셨고 김한상 선생님께서 번역을 하신 책입니다. 이 책은요, 제가 이제 그 대학원에 처음에 서울대 들어가서 제일 처음 빨리어를 배울 때 공부를 했던 교재이기도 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때 이제 번역책이 없어서 원어로 쓰여진 릴리 실바가 직접 쓴 그 책을 가지고 공부를 했었는데, 빨리어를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도 아무 부담 없이, 굉장히 부담 없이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빨리어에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책이 아닌가 싶어요, 이 책이. 그래서 제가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빨리어 한글 표기법을. 그래서 저희가 이게 아까 앞에서 봤듯이 후음, 후두음이었고요. 구개음, 권설음, 치음, 순음 이렇게 있는데요. K가 있고 KH가 있고 G가 있고 GH가 있습니다. H가 들어가는 말들의 발음은요, 이게 대기음이라고 해서 공기를 머금은 소리예요. 그래서 KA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하나 얘기를 드리자면 여기 이제 자음이 K로만 되어 있죠. 원래 자음은 K입니다. K인데 여기서 KA라고 A를 붙여서 설명 쓰는 이유는 발음하거나 이렇게 할 때 설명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A를 붙인 것입니다. 착오 없으시길 바라고요. H가 들어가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공기가 들어가는 소리다. 예. 그래서 일단 모음부터 먼저 볼게요. 그게 빠를 것 같습니다. 자, 장 모음은요, A가 있고요, E가 있고요, U가 있어요. 근데 이 위에 보시면 짝대기가 끄여진 말들이 있습니다. 이 짝대기를 끄은 말은 장음이에요. 길게 발음을 하시는 모음입니다. 그래서 A 같은 경우는 아, I 같은 경우는 이, U 같은 경우는 우라고 발음을 하시면 되고요. 이것이 길어진 발음, 장모음일 때는 아 하고 두 개의 길이로 발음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이, 우가 되겠죠. 그리고 장음으로 또 발음하셔야 되는 두 개의 모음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에와 오입니다.
빨리어 발음을 하실 때 그 장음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시면 훨씬 좋습니다. 이게 왜냐하면 우리나라 말에 장음이 별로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물론 단어의 장단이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발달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장음을 많이 놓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빨리어에서 장음이 아니라 장단에 따라서 뜻이 달라지기도 하고요. 그리고 나중에 독송을 하실 때 이 음률이 있습니다. 그것을 잘 살리기 위해서는 장단을 잘 살려서 미리 이제 습관을 들여두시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할 때 좀 장음을 가능하면 장음을 약간 좀 너무 긴 거 아닌가? 이 생각이 들 정도로 발음을 하셔도 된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렇게 연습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자음 발음 한번 볼게요. 후음 같은 경우에는 KA는요, 까라고 발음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말이 굉장히 좋은 게 까와 카가 있어서 대기음 발음을 좀 하기가 쉽게 되어 있습니다. 공기가 들어가는 소리요. 그래서 KA는 까라고 하시면 되고 KHA로 쓰여 있는 것은 카라고 하시면 돼요. 공기를 넣고 하시면 됩니다. 예. 그리고 GA는요, 가가 되고 GHA는 가가 되겠죠. 예. 이거는 이제 가라고 표기를 할 수밖에 없네요. 예. 그리고 이게 마지막에 있는 여기 N자, M자 이렇게 쓰여진 것들이 비음입니다. 콧소리가 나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표기는 나라고 하지만 실제적인 발음은 응아가 되겠어요. <laughs> 예. 그래서 이거를 한번 읽어보면요. 까, 카, 가, 가, 응아가 됩니다. 예, 저도 이제 native는 아니기 때문에 좀 한계는 있지만, 그 다음 구개음 같은 경우에는 CA는요, 이게 이제 저희가 영어 발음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게 카로 많이 읽으셔요. 근데 카가 아니라 짜입니다. 짜고요. CHA는 공기가 들어간 소리로 차, 자, 자, 그리고 얘는 냐예요. 냐, 냐라고 발음하시면 되고요. 권설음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혀를 안쪽으로 말아서 내는 발음입니다. 그래서 이것 같은 경우는 까가 돼요. 그리고 타, 라, 라, 라가 되겠죠. 이것은 그냥 치아에 부딪히면서 내시면 됩니다. 따, 타, 다, 다, 나. 그리고요, 순음은 입술을 부딪혀서 내십니다. 빠, 파, 바, 바, 마. 예, 이렇게 내시면 되고요. 이렇게 모음 8개 그리고 자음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 말고도 또 있죠. 야 라던가 와가 있고, 그리고 마찰음입니다. 스 소리가 나는 소리. 사. 그리고 하. 유발음인 라와 라가 있는데 여기 앞에 보시면요. L이 두 개가 있어요. 있고 L 밑에 방점이 하나 찍혀 있는 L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지금 L 밑에 방점이 생략이 됐기 때문에 요거 다 헤아려 보시면은 40개밖에 되지 않는데요. L 밑에 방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억제음이라는 것이 있어요. M의 위쪽이나 아래쪽에 이렇게 방점이 찍혀 있는 것을 억제음이라고 부르는데 이것은 발음을 하실 때 응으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 억제음 같은 경우에는 자음의 비음 대신 자음 앞에 쓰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문헌을 보시다가 이런 자음이 나와야 되는 자리인데 억제음이 대신하고 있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유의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발음상으로는 끝에 올 때는 앙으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수가 땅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되는 것이죠. 그리고요. 에와 오는 길게 발음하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장음으로 발음을 하시면 되는데 한 가지 유의하셔서 발음을 하셔야 되는 경우는 뒤에 자음이 두 개가 연달아 올 경우입니다. 그럴 경우에는 앞에 있는 에나 오는 짧은 음이 돼요. 그래서 이 자해라는 뜻의 단어죠. 맺다. 에는 원래 긴 발음이지만 맺다가 됩니다. 그러면요, 저희가 빨리어가 어떻게 발음이 잘 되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저희가 방금 배웠던 이 발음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오는 제가 들려드릴 소리는요, 삼귀의에 사용되는 소리, 삼귀의를 읽는 독송하는 스님의 목소리인데요. 이거예요. 요게 어떻게 발음되는지 한번 들으시면서 읽으시면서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තිසරණ බුද්ධං සරණං ගච්ඡාමි, ධම්මං සරණං ගච්ඡාමි, සංඝං සරණං ගච්ඡාමි. ဒ ුතියම්පි බුද්ධං සරණං ගච්ඡාමි, ဒ ුතියම්පි ධම්මං සරණං ගච්ඡාමි, ဒ ුතියම්පි සංඝං සරණං ගච්ඡාමි, තතියම්පි බුද්ධං සරණං ගච්ඡාමි,
네.
තතියම්පි ධම්මං සරණං ගච්ඡාමි, තතියම්පි සංඝං සරණං ගච්ඡාමි.
아유, 죄송합니다. 네. 네, 잘 들으셨습니까? 네, 들어보니까 아시겠죠? 그리고 가차미 할 때 N, A는 길게 발음이 되시는 거 들으셨나요? 그렇게 발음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표기와 발음에 대해서 이 밑에 있는 것들 조금만 한 번 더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살펴보았듯이 에와 오는 길게 발음을 하시면 되지만 뒤에 자음이 두 개 겹쳐올 때는 짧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냐 라고 발음되는 거 있죠? 이 뒤에 모음은 뭐 야, 여 이런 식으로 발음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빠녜, 뿐요 이렇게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 이렇게 길게 막대를 붙여놓은 것은 장음으로 발음하라는 표시예요. 네, 우리나라 말에도 이렇게 장음을 표시할 때 짝 막대를 긋는 것은 잘 없으니까요. 그냥 쓰시고 만약에 빨리어 발음으로 한국어 우리나라 표기로 쓰실 때는 그냥 쓰시고 발음을 하실 때 길게 발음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요. 또 응, 응, 아까 봤던 응 있죠? 이 발음 같은 경우에는 받침으로 쓸 때 이응으로 발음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단어 같은 경우에는 망갈라라고 읽으시면 되고요. 권설음의 나 같은 경우에는 니은으로 발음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뿌빵하라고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L 같은 경우에는요, 라, 라가 돼요. 그래서 우리 빨리 할 때는 그냥 빨이 아니라 빨리로 발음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해서 빨리어의 발음에 대해서 좀 살펴봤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본격적으로 또 계속 본격적으로라고 <laughs> 제가 얘기를 드리는 것 같은데 빨리어의 어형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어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졌는지 대략적인 그림을 좀 알고 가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빨리어를 두 가지로 부류로 나눌 수가 있어요. 가변어와 불변어입니다. 가변어는 변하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형태가 변하는 말이고요. 불변어는 형태가 변하지 않는 말입니다. 불변어에는 부사라던가 접속사, 감탄사, 전치사 같은 것들이 있고요. 가변어에는 또 이제 활용에 따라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곡용을 하는 말과 활용을 하는 말인데, 곡용을 하는 말이라는 건 이제 명사 변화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곡용어에 속하는 것은 명사와 형용사, 대명사, 수사예요. 그리고 활용을 하는 것은 동사입니다.
그러면 이 곡용어, 명사 변화하는 것과 동사 변화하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만 더 살펴보도록 하죠. 저희가 문장을 봤을 때 명사를 보게 되고 동사를 보게 될 거예요. 그럼 명사를 볼 때는 무엇을 염두에 두어야 되냐 하면 성과 수와 격입니다. 성에는요, 단어, 명사, 단어의 성에는요, 세 가지가 있고요. 수는 두 가지가 있고, 격에는 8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다 우리나라 말에는 없는 것들이죠. 아, 수는 물론 있기는 한데요. 예, 우리나라 말에 조금 없는 것들이라 생소하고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차근차근 보시면 그렇게 이해가 어렵지 않습니다. 성에는 세 가지가 있어요. 남성과 여성과 중성 세 가지입니다. 남성은 약호로 M이라는 걸 쓰고 M을 쓰고요. 여성 같은 경우에는 표기할 때 F 약호를 쓰고 있고요. 중성은 N을 쓰고 있습니다. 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단수와 복수입니다. 산스크리트어를 혹시 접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산스크리트어에는 양수라는 게 있죠. 두 개를 나타낼 때 양수 표현도 따로 있어요. 근데 빨리어에는 이 양수 표현은 없습니다. 없고 양수, 이렇게 두 개를 나타낼 때 복수 표현을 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제가 빨리어 등의 프라크리티에서 상실됐다라고 하는데, 프라크리티는 이제 산스크리트하고 좀 대비되는 말로 산스크리트가 굉장히 다듬어진 언어를 의미한다고 한다면, 다듬어지고 그리고 좀 뭐 표준어에 가까운 그런 언어를 의미한다고 한다면, 프라크리티는 조금 인공미가 없는 가공되지 않은 자연어, 그리고 속어, 민중어를 뜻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빨리어는 프라크리티에 속하고 있죠. 그 다음에요, 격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격이 조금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는데 계속 하시다 보면 굉장히 눈에 잘 띄게 돼요. 왜냐하면 뒤에 격 변화하는 말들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것만 익숙해지시면은 나중에 빨리 읽으시는데 그렇게 어려움이 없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차근차근 보아가겠지만 오늘은 이제 첫 시간이기 때문에 대략적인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먼저 간략하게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주격입니다. 주격은 우리나라 말의 은는이가에 해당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주체, 어떤 동작이나 그런 것들의 주체가 되는 표현이죠. 주격은 은는이가, nominative라고 하고요. 그 다음 두 번째 나오는 게 대격입니다. 목적격이라고도 부르는 격입니다. 이것은 뭐뭐 을를에 해당하는 말이에요. 그리고 어디 방향, 어디로 간다라고 할 때 방향을 나타낼 때 이 목적격을 쓰는데요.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또 목적격 배울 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는 국격이라고 합니다. 뭐 소유, 도구격이라고도 하죠. 그러니까 뭔가를 할 때 뭐로, 뭘 가지고, 뭐뭐와 함께 이런 의미를 쓸 때 저희가 국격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나오는 것은 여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Dative, 위격이라고도 하는데요. 뭐뭐 때문에 라는 이유를 나타낸다던가 뭐뭐에게 라는 표현을 나타낼 때 여격으로 씁니다. 다섯 번째가 탈격입니다. Ablative라고 하고요. 종격이라고도 하는데 어디 어디에서 부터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또는 뭐뭐 때문에. 그래서 영어로 뭐 이렇게 보시면 훨씬 편하실 거예요. 이해하시기가. From이라던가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탈격은. 여섯 번째 속격이라고 부르고 있고요. 소유격이라고도 합니다. Genitive고요. 이것은 누구누구의 어디 어디에 속하는 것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가 척격이라고 하고요. 장소를 나타내는 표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뭐뭐에 있어서, 뭐뭐 가운데 또는 뭐뭐에 대해서 등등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덟 번째가 호격입니다. Vocative라고 하고요. 부르는 표현이죠. 뭐뭐요 이렇게 부르는 표현인데 저희가 이제 호격을 뺀 경우는 7가지에서 7격이라고 하고 호격을 포함해서는 8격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요. 명사를 봤으니까 동사에 대해서도 조금 더 얘기를 드려야겠죠. 동사의 활용이 이 명사보다는 조금 더 어려울 수 있는데 동사의 활용도 명사의 격변화만, 명사가 격변화만 좀 잘 익히면 잘 보이는 것처럼 동사도 어떤 활용을 할 때 그 뒤에 어떤 어미가 붙는지를 잘 보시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이해를 하실 수 있는 부분입니다. 동사는요, 인칭과 수, 그리고 태, 법, 시제 등에 따라서 변화를 하는데요. 인칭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나를 가리키느냐, 아니면 나의 상대를 가리키느냐, 나와 상대를 제외한 다른 사람을 가리키느냐에 따라서 1인칭, 2인칭, 3인칭이 있고요. 이 인칭에 따라서 이 동사 형태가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그리고 수에는요, 단수와 복수가 있습니다. 아까 우리 명사에서 봤던 거와 똑같죠. 그리고 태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서 이제 능동태와 반조태라는 것이 있어요. 능동태는 그냥 일반적인 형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위탁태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건 용어만 그냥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반조태라는 형태가 있는데 위자태라고 부르는 형태로, 이거는 산스크리트어 같은 경우는 꽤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규칙적으로 뭐 수동태를 나타낼 때 쓴다던가. 근데 빨리어 같은 경우에는 다행히 반조태 형태는 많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부분이 능동태의 형태로 나타나고 있어요. 단지 반조태의 형태가 나타나는 경우는 뭐 오래된 게송이라던가 아니면 가끔씩 수동태가 나올 때 이 반조태의 형태가 나타나는데 대부분은 능동태이기 때문에 조금 편하게 여러분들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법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직설법, 그리고 명령할 때 쓰는 표현이죠. 명령법, 그리고 뭐 희망이나 기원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원망법, 조건을 나타낼 때 쓰는 조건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제에 따라서도 또 달라집니다. 현재냐, 과거냐, 미래냐를 나타내는 표현이 따로, 어미가 따로 있는데요. 과거 같은 경우에는요, 원래는 이제 기본적으로는 직설법 과거라는 것과 완료라는 것과 아오리스트라는 것 세 가지가 있어요. 이게 산스크리트 경우에는 굉장히 좀 명확히 구분이 돼서 나타나는데, 빨리어는 직설법 과거랑 아오리스트는 거의 뭐 아오리스트 형태로만 나타난다고 보셔도 됩니다. 과거를 나타내는 형태가 이제 아오리스트가 주가 돼서 나타나고요. 완료의 형태도 몇 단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빨리어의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표현을 공부하실 때도 이제 아오리스트를 중심으로 학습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미래를 나타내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 외에 수동형 그리고 사역형이 있고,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연속체, 부정사, 분사, 분사는 아시겠지만 연속체라는 것이 있어요. 이것은 뭐뭐 하고서라는 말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입니다. 그리고요, 부정사라는 것은 뭐뭐하기 위해서 등의 의미를 나타낼 때 쓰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분사는 현재, 과거, 미래 세 가지의 분사 형태가 있습니다. 예, 동사가 조금 많고 복잡하게 보이시죠? 예, 우리가 13주 동안 차근차근 교재를 통해서 연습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이것들을 한 번씩 다 익혀봤으면 좋겠습니다.